사기꾼에게 먹잇감이 되기 딱 좋은 사람들의 공통점, 돈을 강탈당하는 것은 시간 문제인 분들 다섯 가지 제가 오늘 공통점에 대해서 오늘 제 주변에 있었던 사례, 또 제가 열심히 또 공부하고 한번 또 계속적으로 유튜브 책이라든지 통해서 보고 배웠던 분들 중에서 사기를 이렇게 당하는구나, 아 참 안타깝다 라고 하시는 분 다섯 가지 유형에 대해서 정리해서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 죄송하지만 백 퍼센트 뭐 백, 열 명 중에 열 명 다 그렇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좀 한심스럽고 조금 답답하다. 자, 어떤 질문이냐면 지금이라도 땡땡땡 지역, 특정 지역이 있을 겁니다. 땡땡땡 지역 들어갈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있죠. 저에게 메일도 주시고 어떤 유튜브 뭐 부동산 재테크 관련된 채널을 보다 보면 옆에 실시간 채팅이라든지 댓글 같은 거 보면 지금 땡땡 지역 들어가도 되나요? 너무나 많, 많더라고요. 팔랑귀. 남들이 하라고 하면 남들이 좀 이렇게 옆에 조금 남들 중에서도 좀 투자를 하신 분들, 어느 정도 유튜버 중에 좀 유명하신 분들, 투자로 책을 쓰신 분들, 블로그 하시는 분들 있죠. 이런 분들이 어? 나한테 와가지고 정답지를 나에게 그냥 친절하게 와가지고 여기 있습니다. 여기 사시면 돼요. 특정 지역 여기 아파트 사시면 됩니다. 여기 지금 들어가시면 돼요. 라고 말해줬으면 하는 그런 꿈에 부푸신 분들 있죠. 아니 그 동일 지역 내에서도 같은 기간에 거기 아파트별로도 다 개별적으로 시장이 움직이는데 들어가긴 뭐 어딜 들어가느냐는 얘기입니다. 지금 들어가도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있죠. 아니 들어가고 나가고 내 맘대로 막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어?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이런 뭐 주, 뭐 예를 들어서 뭐 주식이라든지 코인이라든지 그럴 수 있는데 부동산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막 들어갔다 나갔다 할 수 있는 그런 투자 상품이 아니라고 보는데 그건 아니라는 건 얘기입니다. 남에게 이렇게 여기 들어갈까요? 지금 여기 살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스스로 모르겠으면 제가 봤을 때는 절대로 투자하시지 마시라. 두 번째는요, 이렇게 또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특정 지역을 제가 언급하겠습니다. 경기도에 미분양이 쌓인다는데 와, 이거 정말 팔아야 하나요? 질문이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어떤 거 보고 그런 얘기를 하시나 해가지고 제가 물어봤죠. 그분이 신문 기사가 떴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떴던 기사입니다. 대구 세종에 이어서 경기도까지 미분양 물량이 계속 쌓인다. 어, 제가 몰랐던 기사라 가지고 찾아봤습니다. 뭐 일월 초에 나왔던 기사인데 내용을 자세히 봤죠. 옆에 한번 띄워볼게요. 한번 같이 한번 보시죠. 그래서 뭐 이렇게 전국 미분양 주택 현황을 매달 발표하는데 이 중간에 그림 밑에 보시면 경기도 미분양 물량 구백구십오 가구 이십이 점 삼 퍼센트 증가 이렇게 돼 있죠. 그 밑에 보시면 뭐 수도권에서는 뭐 이렇게 돼가지고 천사백칠십이 가구를 기록했다 나와가지고 경기도가 천 가구 좀 안 되는데 야, 미분양이 이렇게 쌓였다고 기사가 나오는구나. 그러면 전체적으로 한번 경기도 지금까지 역사를 통틀어 가지고 미분양 물량이 어떻게 움직였나 한번 보자. 오른쪽에 제가 띄워놨죠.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이 밑에 부분이 부동산 지인에서 찾은 자료인데, 밑에 부분이 이 보라색 부분이 준공전 미분양이고 밑에 이제 검은색 막대 있죠. 그게 준공 후 악성 미분양입니다. 어떻습니까? 이천십삼 년도 시월 기준으로 가장 높았더라고요. 그때 전체, 그러니까 준공 전 미분양이 이만 팔천삼백구십구 가구로 돼 있고 준공 후 악성 미분양이 만 가구가 넘었죠. 근데 지금 쭉 가다 보니까 구백 가구? 준공 후는 오백 가구 정도 되네요. 이십분의 일입니다. 이십분의 일. 이게 진짜 미분양이 쌓여가지고 나와야 될 기사가 맞나요? 제가 이분께 정확하게 좀 파악하고 있는 건지 대해서 한번 질문을 드려봤습니다. 경기도가 워낙 넓어야죠. 뭐 엄청나게 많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이분의 대답은 어, 저, 잘, 잘 모르겠는데 미분양이 쌓인다는 기사만 보고 막상 불안해지시는 이런 분들 있죠. 타인에게 휘둘리는 사람들. 이런 분들이 제가 봤을 때는 오늘 제가 제목대로 사기꾼들, 특히 이 당신의 돈을 노리는 그런 사람들에게 딱 사기당하기 좋은 그런 타입이 아닌가. 너무 안타까워서 제가 사례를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 세 번째는요. 유튜브에서 누가 신축, 제가 사는 얼마 전에 이 년 전에 샀던 신축 아파트 이거를 팔라고 해요. 실거주 집인데 왜 그럴까요? 그래가지고 이걸 팔고 다른 쪽에 매물을 추천해 줬다 하더라고요. 이거 사라 그러더라고요. 워낙 구독자 수도 많고 유명하신 분이라 가지고. 그래서 제가 이분께 또 물어봤습니다. 아니 신축 이 년밖에 안 되는 신축 그 집을 아니 왜 팔라고 하는지, 투자 목적도 아니고 이분 그 물어보시는 분 아니고 당사자분은 거기 실거주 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좀 이상한데요? 그 사람이 소개해주는 추천해주는 물건이 아니 아무런 대가 없이, 우리가 보통 그렇게 생각하죠. 아무런 대가 없이 그렇게 뭐 정말 좋은 투자자가 있다는 것을 아무런 그런 뭐 상담비라든지 받지도 않고 추천해준다? 정말일까? 밥상을 다 차려주는 것도 모자라가지고 아예 물건 찍었다는 거잖아요. 그 완전 숟가락으로 파가지고 밥을 떠먹여 주고 있잖아요. 완전 다 찍어주는 건데. 이거 일상적이지도 않고 일반적이지도 않고 뭔가 좀 이상하다고 해서 빨리 딱 알아차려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내가 제가 봤을 때는 뭐 백 퍼센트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이 소개시켜준 분과 뭔가 연관돼가지고 그런 물건인데 뒷돈을 이렇게 뭐, 뭐 받았겠죠. 뭐 돈을 뭐 광고비를 받더니 뭘 받아가지고 소개를 해주면 또 거기에 대해서 뭐, 뭐 피를 받고 뭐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왜 이런 걸 좀 생각하냐면, 저 또한 이게 유튜브를 찍다 보니까 뭐 엄청난 제가 거대 채널이 아니지만 협업하자고 메일이라든 연락이 엄청나게 많이 옵니다. 뭐 상가, 뭐 타운하우스, 뭐 빌딩 관련돼서 그 안에 내부에 있는 상가 이런 거 있죠. 관련돼서 막 분양을 하는데 같이 협업하자. 뭐 해가지고 막 광고를 이렇게 찍어주고 당신은 유튜브를 봤습니다. 그래서 당신 유튜브를 하니까 막 우리 쪽에 있는 것과 좀 어울리고 막 잘 맞는 것 같아가지고 연락을 드렸다 그러면서 저한테뿐만이 아니겠죠. 다 막 다 보냈겠죠. 복사, 컨트롤 C, 컨트롤 V 해가지고 복붙이기를 해서 막 다 해가지고 오시는 분하고 하기를 하는데 광고 협찬 받았겠는지 뭐 해가지고 저는 쭉 봤죠. 근데 뭐 완전 저쪽에 있는 경기도 완전 저 외곽 시골에 있는 전원주택, 타운하우스 아니면 뭐 요즘에 뭐 상가 이렇게 막 구분 상가 임대 관련돼서 막 분양하는 것, 저는 아파트라든지 이런 것만 하는 사람이라 가지고 맞지 않죠. 그래서 정중하게 거절을 한다거나 고사를 한다거나 답 자체를 메일을 보내지 않았는데, 그렇듯이 세상에 그냥 아무런 보상 없이 이 사람들도 저에게 뭔가 대가를 주겠죠. 관련 소개를 해주고 그러면 아무런 보상 없이 대가 없이 좋은 것을 공짜로 추천해준다? 돈 벌게 해준다?
그런 거 없다고 생각하시면 내 정신건강이 편하겠죠. 두 번째입니다. 지금 상가 투자, 또 요즘에 지산 있죠. 지식산업 뭐 센터, 예전에 뭐 아파트 공장이라 그랬는데 요 사례를 제가 유튜브 메일로 저에게 왔습니다. 이런 이런 사례가 있어가지고 정말 고민이다. 그래서 이분 다행히도 나중에 봤더니만 변호사를 통해서 잘 해결이 됐는 상황인데 몇 달간 이분 이것 때문에 정신적으로 스트레스 받고 밤에 잠도 안 오고 이런 사례인데, 지산 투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뭐 어디 분양 대행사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뭐 좋은 물건이라 소개식 뭐 이렇게 받아가지고 거기 가서 막 설명 듣겠죠. 여러 사람께 막 설명 듣는데 와, 여기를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계약금 뭐 이천만 원 보내고 계약서 쓰고, 어떻습니까? 내 전체 돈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중도금 대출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중도금 대출 사인까지 다 받게. 예, 나중에 봤더니만 위치도 거기가 아니고 임대 수익률 이 정도 보장한다 그랬는데 이 정도도 안 되고 전매도 가능하다 그랬는데 그런 물건도 아니고 임대 다 맞췄다 했는데 이거 완전 뭐 다, 다 아닌 거죠. 그래서 계약 해지를 힘들게 하는 거죠. 어떤 얘기냐면 중도금까지 다 받으면 민법상의 계약 해지가 불가능하다. 우리나라의 법에 그래 돼 있거든요. 그래서 계약금 이천만 원도 포기를 해야 됐어야 될 상황이고, 나중에 보니까 악질 중에 악질입니다. 이 분양 대행사에서 네가 이걸 뭐 우리 물건을 해갔으면 우리가 뭐, 뭐 너에게 사기친 것도 아닌데 네가 이거 중도금 대출까지 받았는데 여기에 대해서 손해 중도금 대출 이자 우리가 또 변호사 했던 비용도 너, 너에게 다 청구할 거야 뭐 등등 이런 비용들 뭐 이천오백만 원까지 합쳐서 사천오백만 원을 걸어가지고 했는데 이분이 다행히 관련된 변호사를 잘 찾아가셔가지고 저쪽에서 소송 취하했다 이런 얘기까지 나중에 들었거든요. 관련해서 이런 것들. 지방에 있는 그리고 또 아파트가 안 되니까 아파텔, 뭐 오피스텔이죠. 그러니까 수도권 서울에 입지 좋은 곳 아파트 대체가 해서 그건 이해가 좀 가는데, 지방시장에 물론 이제 아파트 대출이라든지 이런 거 다 막혀가지고 틈새 시장이겠죠. 그리고 역세권 개발, 토지, 통장에 내가 돈은 좀 있는데 주식이나 코인 막 이런 거 왠지 좀 투기 갖고 왠지 돈 날릴 것 같은데 적당한 부동산 이런 게 투자해가지고 내가 안정적으로 월세 좀 받고 시세 차익형 목적으로 특히 단타 이런 거겠죠. 단타 좀 해가지고 근데 딱 사기꾼들의 먹잇감이 되기 쉽습니다. 안타깝지만 말씀드린 대로 아파트라든지 이런 게 대출이라든지 세금적 부분이 엄청나게 이렇게 규제가 많다 보니까 조금 틈새 시장 쪽으로 뭐 상가 또는 오피스텔, 아파텔 뭐 등등 임대 수익 보장된 뭐 어떤 타운하우스 등등 해가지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 이런 거 좀 해가지고 좀 안정적으로 좀 뭔가를 받고 싶다, 뭐 이게 나 아직 단타 투자해서 이렇게 뭐 피 받고 팔아가지고 좀 수익을 챙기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타겟이 되기 쉽다. 안타깝지만 사기꾼들의 먹잇감이 될 것 같다. 말씀드린 대로 네 번째 상황이고 다섯 번째 마지막입니다. 아, 이것도 정말 한숨밖에 안 나오는데, 확정 수익률, 확정 임대 뭐 오 년간에 십 퍼센트 보장 두둥, 뭐 선임대 확정, 임대 확정 수익 모두 보장합니다. 월세에 대해서 환상을 가지신 분들이 타겟이겠죠. 특히 아, 이거 퇴사 은퇴 앞두신 분들의 이 월급이 없어지는 것에 대한 이런 심리를 잘 악용해서 사기를 치는 놈들입니다. 퇴사 은퇴 앞두신 분들 중에서 대부분의 이제 본인 업무, 그 직장 내에서, 조직 내에서는 원탑이었을 수도 있고, 정말 뭐 전문가여서 이분이 안 돼서 안 되면 회사가 돌아가지 않는 이런 능력자일지도 모르겠지만, 보통 어떻습니까? 우리가 하는 착각이 회사 생활 이십, 삼십 년 정도 되고 내가 어느 정도 나이도 있고 내가 뉴스, 뭐 경제 뉴스도 많이 보는데 이 정도 내가 사회 일원으로서 내 뭐 내 정도 지식과 판단이 있으면 금융 지식이 보통 이 평균 이하라고 생각하지 않죠. 보통 나는 못해도 평균 정도는 간다, 이 정도 생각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믿고 있거나 그렇게 믿고 싶을 뿐이겠죠. 근데 말씀드렸더니 뭐 그거는 뭐 회사에서 일만 하느라고 뭐 경제, 금융, 뭐 이렇게 교육 관련돼서 저 변화 같은 거에 상대적으로 상당히 내가 우둔할 수밖에 없고 어두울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요즘에 아무리 예금금리가 올라간다 해가지고 이 퍼센트대, 뭐 일 퍼센트 후반, 이 퍼센트 중반 정도 된다 치고, 누가 근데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당신에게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정도의 확정 임대 수익률을 보장하겠다고 했습니다. 그것도 확정 수익률을 보장한다 하니까 이거 십중 팔구 사기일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말씀드린 대로 상식적으로 계산해 봤을 때 우리가 육 퍼센트의 확정 수익률이 가능하다면 은행에서 대출 받아가지고 삼 퍼센트, 사 퍼센트 대출 받아서 투자를 하면 최소 이, 삼 퍼센트의 수익률이 가만히 앉아있을 때도 벌 수 있는데, 그런 장사, 딱 그냥 수학적으로 딱 떨어지는 장사라는 계산이 나오는데 이렇게 쉽게 안전적으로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수익 구조가 나에게? 나에게까지 과연 순서가 올까? 어, 이거 좀 이상한데라고 여기서 바로 알아차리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기들이, 자기들이 그 소개시켜주는 그 자기들이 하지. 그, 어? 막 소개해줘가지고 여기 사장님 하십시오라고. 아니, 자기들이 하지. 이걸 내한테 왜 소개를 해주겠냐 말입니다. 뭔가 이상한 썩은 냄새가 난다고 빨리 생각하셔야 됩니다. 결론은요, 뭐 없습니다. 공부를 하셔야 되고, 내가 잘 모르면 투자하지 말고 아무리 뭐 금리가 낮다 하더라도 일단은 은행에 일단 넣어두자. 내가 공부 좀 하면서 조금 조금씩 주식이라든지 코인 특히 하시려는 분들은 내가 공부를 하고 하자. 여유 자금으로 일단 처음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다. 근데 부동산 같은 경우는 장기적으로 내가 어디를 목돈이 들어가는 투자이기 때문에 일단은 지역 공부 먼저 시작하고, 그 다음에 개별적으로 아파트 분양권 어떤 종목을 할 것인가 결정한 다음에 제대로 공부 좀 하고 분석하고 저평가 지역인지 좀 우리가 아는 눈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내가 해도 늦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미리미리 대비하고 은퇴 퇴직하시는 분들은 나와가지고 뭐 어떻게 하겠다는 말씀이 아니고, 준비를 미리미리 오 년 전부터 뭐 십 년 전부터 꾸준하게 하시는 분들, 준비하시는 분들만이 나에게 다가오는 그 기회가 왔을 때 그것이 기회인 줄 알고 그것을 딱 뭐 기회를 잡을 수 있는 내가 깜냥도 생긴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현명한 사람들은 들으면 알고, 보통 사람들은 보면 아는데, 정말 우둔하고 답답하고 막 바보 같은 사람들은 내가 당해야만 안다라는 이런 씁쓸한 얘기가 있더라고요. 금융 사기는 일단 내가 당하면 어떻습니까? 돈도 잃고 가족도 잃고 뭐 모든 것을 다 파탄나 버릴 수 있는 심각한 상황이 되기 때문에 엄청나게 노후 파산, 노후 빈곤, 뭐 이렇게 가난해지는 인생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 수밖에 없다. 금융 사기든 뭐 창업 관련돼서 무슨 사기든 부동산 사기든 등등 당하지 않는 것이 최선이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사냥꾼들에게 먹잇감이 되기 쉬운 딱 좋은 사람들의 공통점 다섯 가지에 대해서 정리를 해서 여러분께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주시고요. 영상 주변 분들께 공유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널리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도움 드릴 수 있는 영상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다크호스티비 다크호스였습니다. 여러분들 사기당하지 맙시다. 화이팅!